2023년 5월 20일 토요일. 오늘 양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에서는 진행해왔던 일들이 순조롭게 발전하고 애정적으로 저조했던 운도 점차 풀려나가는군요. 단, 건강상 문제가 생기게 되므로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을 조심해야 해요. 2003년생. 학업에 정진할 수 있으며 용돈이나 월급이 들어오는 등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되네요. 내가 노력해온 성과가 나타날 것이니 학생은 성적이 오르거나 선생님께 칭찬받겠군요. 1991년생. 중요한 사안의 결정이나 일과는 거리가 먼 날이군요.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가족과의 단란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기분 좋은 만남이 예상되는군요. 1979년생. 아무런 문제가 없는 원만한 날이군요. 하는 일이 순탄하게 진행되므로 몸과 마음이 가뿐해지겠네요. 평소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해도 좋고 계약, 판매, 거래 등 모든 게 순조롭겠군요. 1967년생. 이익을 바라지 않고 계산 없이 베푼 친절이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올 거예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화합이에요. 당신의 배려로 여러모로 좋은 하루가 되겠군요. 1955년생. 오늘 부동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동안 열심히 정보를 모아온 당신에게 선물이 찾아온 것 같네요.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견딘 대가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이렇게 오늘 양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